안녕하세요. 가라지 빅보스 채널의 빅보스입니다. 어, 오늘은 vs code를 설치를 해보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음, 우선 어, 이 부분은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음, 혹시나 해서 몇 번이나 강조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작성하게 됐습니다. 이 부분은 음, 투자와 관련된 부분인데 저는 리딩을 하는 것도 아니고 매수 매도 시점을 추천하는 것도 아니고 순수한 목적으로 파이썬을 가지고 어, 자동 매매를 이렇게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면서 파이썬 공부를 해보자. 이런 목적이니까 음, 절대 그런 오해를 하지 말아 주시고요. 그리고 뭐 어떤 투자든지 간에 최종 결정 그리고 책임은 어, 시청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유튜버 분들이 뿐만이 아니라 뭐 강연 뭐 이런 것들을 보면 그걸 믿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 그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나 그 유튜버 분들이 모든 결정을 하고 책임을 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 본인 그리고 또, 또는 강의를 들었을 때는 그 학생 본인께서 최종 결정을 하고 책임을 진다는 것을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작권 부분인데 그 이 영상과 코드의 저작권은 모두 저, 저한테 있습니다. 제가 거의 대부분 제 당연히 참고하는 것들은 있겠지만 제가 강의를 위해서 준비하고 코드를 짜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모든 저작권은 저한테 있고 무단 복제, 편집, 재업로드에 대해서 저는 금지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어, 저도 이렇게 뭐 많은 유튜버 분들의 영상도 보고 평소에 배우기도 하고 이런 걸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어, 어떤 유명한 채널이 생기면 꼭 그분들을 사칭해서 투자 권유를 하거나 돈을 요구하거나 어떤 뭐 강, 강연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 그런 걸 안 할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뭐 어떤 관련 있는 게 제가 찾아지면 어떻게 뭐 시-, 이렇게 신고를 하거나 뭘 하겠죠. 하지만 저는 그런 걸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이나 저를 사칭해 가지고 투자 권유를 하거나 돈을 요구하는 사람들은 모두 사기라고 생각하세요. 음. 저는 댓글로 연락을 드리지도 않고 디엠으로 연락을 드리지도 않고 특히나 투자 권유는 더더욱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제가 오해가 될 만하겠다, 혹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떤 걸 하게 되면 그 밑에 영상의 하단에 꼭 어떤 걸 달아 놓을게요. 근데 분명한 거는 저는 투자 권유랑 이런 것들은 절대 안 할 생각이에요.
어, 뭐 어떡어떡 하다가 뭐 강연에 갈 수는 있어요. 뭐 어떡어떡 하다가 누구에게 어, 어떤 걸 설명을 해드릴 수는 있어요. 지금 강, 강의처럼. 근데 저는 투자 권유나 돈을 요구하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을 생각이기 때문에 모두 사기라고 생각하세요. 음, 그래서 절대 믿지 마시고요. 음, 꼭 그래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vscode 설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어, 그 바로바로 실제로 이제 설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유는 그렇습니다. 제가 처음에 예전에 이런 에디터를 깔거나 또는 무슨 프로그램을 하거나 할 때 잘 정비된 영상들을 많이 봤어요. 많이 준비해 주신 어떤 영상들을 보면서도 하고, 학원에 가서 배울 때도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들으면서 하고 했는데, 문제는 뭐였냐면 실제로 하다 보면 저랑 환경이 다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왜 저분은 되는데 왜 나는 안 될까? 어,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그래서 한 번에 해보려고 해요. 음. 저는 일단 웹브라우저는 크롬이라는 걸 쓰고 있거든요. 예, 대부분 컴퓨터에는 뭐 윈도우 익스플로러, 요즘은 윈도우 엣지인가요? 뭐 그게 깔려 있고, 맥은 사파리나 이런 게 있겠죠. 그런 웹브라우저 중에 한 개인데 저는, 어, 그 크롬을 써요. 음, 그래서 크롬 웹브라우저를 쓰고 있고, 이게 검색창에 vscode라고 한번 써볼게요. vscode. 그럼 여기 나오, 나오죠? 음, 이렇게 나와요. 창이. 그러면 vscode. 근데 이것도 밑에 하단부에 나오는 것도 좀 때때마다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일단 저는 제한테는 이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일단 다운로드를 누르면 될 것 같은데 혹시나 모르니까 제가 위로 한번 타고 들어가 볼게요. 음, 하면 이렇게 뜨네요. 어, 일단 제 컴퓨터는 윈도우예요. 윈도우고 여기 보면 중앙에 Download for Windows 라고 나와 있죠. 음, 혹시나 맥 쓰시는 분들 때문에 한번 제가 한번 찾아보는데, 일단 특별한 건 없네요. 어, 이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맥으로 접속을 하면 여기 Mac for, 아, Download for Mac으로 나올 확률이 꽤 높아 보여요. 음, 그게 아니면, 음, 앞으로 나가서 다운로드를 같이 찾아보셔도 되고요. 잠시만요. 일단은 Download for Window로 한번 해볼게요. 아, 밑에 있네요.
Other platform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눌러 볼게요. 음. 아, 여기 맥이 있네요. 맥은 여기에 맥 쓰시는 분들은 여기서 다운받으면 되고, 여기도 보면 어, 인텔 칩, 음, 애플 칩, 아, 애플 실리콘, 이게 프로세스 CPU 차이인 것 같아요. 이게 범용인 것 같고, 맥은 제가 지금 설치를 못 해보니까 일단 윈도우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윈도우로 가서 윈도우, download for Window 해서 그러면 위에 이렇게 다운로드가 이렇게 되죠. 조금 기다려 볼게요. 음, 혹시나 제가 모르니까 이거를 음, 이 링크를 따로 보관을 해 놓을게요. 보관을 하고, 보관을 하고 나중에 강의 하단 쪽에 제가 위치를 할 수 있으면 할게요. 근데 사실은 제가 어, 따로 개인 연구용으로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운영을 한다기보다는 혼자서 보고 혼자서 업데이트하면서 그 하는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거기에 어, 드라이브가 구글 드라이브 버튼을 하나 만들어 놔서 그쪽에 코드나 또는 이런 링크들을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하나 만들어 놓긴 했는데, 가능하면 그쪽으로 통해서 한번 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일단 다 됐고요. 자, 그러면 최근 다운로드 기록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니면 다운로드 폴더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클릭을 하면, 제가 원래 vs code가 깔려 있었는데 제가 강의를 찍으려고 잠깐 그거를 삭제를 했거든요. 좀 기다리면 음, 이렇게 떠요. 그러면 동의합니다. 다음 어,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만들기. 어, 일단 저는 이거를 할게요. 그리고 대부분 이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해 놓으시면 좋아요. 맨날 이렇게 찾기가 귀찮고 해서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한번 코드. 네. 그래서 이렇게 한 세 개 정도 체크가 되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하단부에 패스에 추가하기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이걸 항상 체크를 해요. 이유는 나중에 이것저것 설치하다 보면 아시는데 어, 윈도우에서 이 패스를 잘 제대로 이렇게 세팅이 안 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저는 항상 이거를 하고 어, 나중에 하시다 보면 그게 잘 안 된다 그러면 이거를 지웠다가 다시 깔고 지웠다가 다시 깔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좀 있거든요. 예, 일단은 지금은 넘어가니까 한번 해볼게요. 어, 설치. 이게 설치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만약에 여기 체크되어 있는 거는 어, 이거 vscode, Visual Studio Code를 바로, 그러니까 설치를 종료를 했을 때 바로 이거를 띄울 거냐 말 거냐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저는 이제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 그대로 체크된 상태에서 종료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프로그램 같은 거 설치를 많이 해보시면 이 마지막 끝에 요렇게 많이 나와요. 뭐 A 프로그램을 실행하시겠습니까? 어, 그래서 바로 이렇게 체크하면 종료, 이렇게 하면 아마 바로 뜰 거예요. 음. 네. 이렇게, 이렇게 뜨는데 어, 뭐 이 화면은 뜰 때도 있고 안 뜰 때도 있어요. 릴리즈 노트라고 해가지고 아 이번에 vscode가 업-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어떠어떠한 기능이 됐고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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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설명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읽어보실 분들은 읽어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웰컴 페이지 그냥 나오는 거예요. 자, 요렇게 되면 일단은 설치가 완료가 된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옆에 보면 사이드바가 이렇게 있잖아요. 각각의 기능들이 있어요. 근데 이 기능들을 지금 당장에는 저희가 뭐 필요가 없고 하면서 아 이건 주로 어떻게 쓰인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필요한 것만 쓰시면 되세요. 우선은 한번 해볼게요. 음, new 파일, 파이썬 파일. 그럼 그냥 이런 파이썬 파일이 있어요. 음, 나중에 폴더도 만들고 할 거니까 그거는 지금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요렇게 메모장 같이 이게 검은색으로 나오시는 분들 계시고 흰색으로 나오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그거를 설치를 할 때 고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크 테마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각종 테마들이 있어요. 나중에 설치할 수 있는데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뭘 써여 있는데 이거는 디폴트 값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어, 이 화면에 글을 적어서 컴퓨터한테 이제 뭔가 지시를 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안녕, 난 가라지 빅보스 채널의 빅보스야. 이렇게 쭉 써요. 이제 쭉 이렇게 아래로 어쩌고 저쩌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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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요. 이렇게 쓰면 컴퓨터는 어떻게 하냐면요. 지금 이런 상태로는 나중에 이제 또 여러 가지 방법인데 기본적으로 이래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읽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쭉 읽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안녕, 난 가라지 빅보스 채널의 빅보스야. 뭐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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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컴퓨터가 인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되면 이렇게 할 거예요. 예를 들면 당연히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제 저희가 파이썬이라는 걸 쓰는데 지금은 이렇게 하는 거죠. 예를 들면 Binance에 접속해. 첫째 줄을 읽으면 갑자기 Binance에 접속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바이낸스 쪽에서 이제 연락이 오겠죠. 컴퓨터가 이제 제가 시킨 일을 대신한다고 했잖아요. 아마 제가 Binance에 접속해 이렇게 하면 Binance에서 또 그쪽 컴퓨터가 대답을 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나 바이낸스야. 왜? 이렇게 연락이 와요. 그러면 우리 컴퓨터는 이걸 또 받, 받는 거죠. 어, 나 바이낸스야 왜? 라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러면 저한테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어, Binance가 연락 왔어. Binance가 계속 오타가 생기네. Binance가 연락이 왔어. 음, 정상적으로 담당자한테 연락한 게 맞대. 한 것이 맞대. 맞다고 해. 어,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제가 또 얘기를 해야 되, 되잖아요. 어, 잘 연결된 거면, 잘 연결된 거면 연결 상태 유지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컴퓨터는 그 연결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이제 컴퓨터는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이낸스한테. 바이낸스야, 어, 너랑 연결하고 있어야 돼.
그러면 Binance가 또 얘기하겠죠. 그래? 알겠어. 그러면서 이제 계속 연-, 연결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다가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 비트코인 한 개 주문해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때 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럴 수가 있는 거죠. 비트코인 한 개 주문한다고 이제 컴퓨터가 연락을 한 거예요. Binance에. Binance야, 비트코인, 비트코인 한 개 주문해줘. 비트코인이죠. 어, Binance야, 비트코인 한 개 주문해줘. 그러면 Binance 얘기하는 거죠. 야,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안 돼. 너 김밥 주문 안 해봤어? 무슨 메뉴인지, 어, 몇 개인지, 개인지, 뭐 몇 시, 뭐 예를 들어서 몇천 원짜리인지, 얼마짜리인지로 할게요. 얼마짜리인지, 언제 주면 되는지 착실하게 형식에 맞춰서 보내줘. 아, 그래? 자, 여기서 이제 하나 일이 있었죠. 중요한 거는 여기서 제가 뭔 얘기를 했어요. 얘가 안 된대요. 그러면 또 안 되는 거를 또 저한테 이제 보여주겠죠? 비, 안 된대. 형식 맞춰서 내래. 알겠어. 그러면 형식이 뭐라고? 알겠어. 그러면 비트코인 한 개, 뭐 얼마 가격? 예를 들면 백 원이라고 할게요. 백 원, 백 원에 지금 당장 줘. 이런 식으로 어, 착착 순서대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순서대로 쫙. 이거를 저희가 프로그래밍 언어로 짠다는 거죠. 이걸 영어로 쓴다고 하면 영어로 쓸 수가 있을 것이고, 일본어로 쓴다고 하면 일본어로 쓸 수 있을 것이고, 영어로 쓰면 영어로 쓸 수 있겠죠. 중요한 거는 컴퓨터 언어로 이렇게 순서대로 쓰는 거예요. 어떤 행위를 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써서 제출하기 위한 바닥인 거죠. 편지 또는 주문서 이런 것처럼 그런 종이 있잖아요. 종이가 이 에디터 vs code고요. 그 언어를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언어를 이렇게 쓰면 여기다가 이렇게 쓰고 나중에 이거를 실행시키면 순서대로 이렇게 읽는 거예요. 쭉 이렇게.
그거를 이제 시간이나 이런 거를 또 스케줄을 해놓으면 반복적으로 하는 거예요. 매일 이제 일, 예를 들면 그 뭐죠? 그 마블 영화처럼 도르마무였나요? 그것처럼 무한정 돌리는 거예요. 이게. 일, 만약에 일 초에 한 번, 일 초에 한 번 이 말을 계속 반복해라. 그러면 바이낸스 접속해서 어 바이낸스야 왜? 어 비트코인 한 개 백 원 줘. 또 일 초 뒤에 어 비트코인 한 개 백 원 지금 당장 줘. 또 이런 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지금 vs code를 설치를 했고요. 어, 이게 끝이에요. vs code는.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분명 이 vscode 지금 제가 설치하는 거를 보셨지만 엄청 쉬워요. 이게 타고 들어와서 이제 웹브라우저 검색어에 vs code라고 치면 나오고, 여기에서 메인에 이걸 클릭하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클릭을 하면 중간에 이렇게 나오죠. 음, 네. 아, 일단 지금 제가 인터넷이 무선으로 좀 멀리서 잡아놓고 쓰고 있어가지고 좀 그런데, 음, 네. 일단 중간에 이렇게 또 나오죠. 그럼 이걸 클릭을 하면 다운로드가 되죠. 어, 그러면 되게 편해요. 쉽게 할 수 있고. 그런데 또 해보시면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컴퓨터 사양 때문에 안 될 수도 있고, 또는 이 여러 가지 버전 상황이 안 맞아서 그럴 수도 있고, 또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홈페이지에서 내가 요구하는 것들을 주고받으면서 조금씩 다르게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오늘자 기준으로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혹시라도 안 되시는 분들은 아, 왜 안 돼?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옛날에 에디터 다운받고 세팅하고 지금보다 훨씬 불편했었거든요. 뭐 세팅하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다운로드 받고 아까 보셨다시피 다운로드 받은 거를 클릭하고 그냥 기본 세팅되어 있는 거에서 계속 next, next, next 누르다 보면 설치가 되고, 그러면 딱 뜨는 거죠. 그러면 배경화면에 저 여기 Visual Studio Code라는 거 옆에 여기 커서, 마우스 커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마우스 커서 보면 요 마크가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음. 아니면 하단에 여기에, 어, 브이에스 여기에 브이에스 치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브이에스 치면. 그럼 요걸 클릭하면 이제 실행이 되겠죠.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음. 음, 여기까지만 되셨으면 일단 vscode, 즉 에디터가 설치가 된 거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파이썬 이제 설치를 하면 이제 쭉쭉 될 거예요. 원래 vscode 안에서도 이렇게 여러 가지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러면 좀 또 복잡해지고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파이썬 파일을 다운받는 방식으로 일단은 진행을 하겠습니다. 또는 뭐 혹자는 이런 분, 이런 걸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뭐 아나콘다. 음, 아나콘다가 뭐냐면 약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거예요. 저희가 어, 공구 같은 걸 사면 망치 하나만 살 수도 있고 드라이버 하나만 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걸 다 같이 넣은 하나의 패키지처럼 뭐 드라이버 몇 종에 망치 몇 개, 스패너 몇 개 이렇게 해가지고 공구 박스를 살 수도 있잖아요. 그것처럼 아나콘다라고 하는 이렇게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게 있어요. 음. 그걸 설치를 해도 돼요. 근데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걸로 강의는 접근을 할게요. 음, 그래야지 나중에 덜 헷갈리거든요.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런 프로그램 이거 써야 돼, 저거 써야 돼, 이거 정말 선물 세트인데 뭐 어쩌고, 예를 들어 망치가 있는데 막 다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딱 필요한 것만 우선 할게요. 그리고 어느 순간 지나가면 아, 아나콘다라는 걸 왜 설치를 하고 아나콘다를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구나. 그 방금 이제 제가 이런 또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떠오르는 건데, 아, 그러면 아나콘다가 더 좋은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아나콘다는 말 그대로 종합 선물 세트예요. 뭐 망치, 뭐 스패너, 드라이버, 이렇게 온갖 거 다 넣어놓은 종합 선물 세트란 말이에요. 그 중에 안 쓰는 것도 태반이죠. 진짜 쓸 것만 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불편할 수 있어요. 그것 따라서 또 설치하는 방법이 또 달라지고 여러 가지가 또 있는데 웬만한 용어들은 지금 제가 다 뺄게요. 그 용어 때문에 또 지치기도 하니까. 일단 중요한 거 오늘은 vscode 이 에디터 설치하는 데만 집중을 해주세요. 음. 그리고 또 말씀드리지만 제 강의는 정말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데 내가 이거 한번 접근해 보겠다는 분들한테 대상으로 지금 이걸 찍고 있으니까 그 점도 꼭 이해해 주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요 설치가 되는 것까지 봤으니까 음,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렇게 파이썬 설치하는 걸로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요. 어, 오늘 나왔던 이 링크나 이런 부분은 제가 음, 하단에 제 홈페이지랑 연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 올려 놓을게요. 그러면 아무래도 매번 영상 찾아보시는 것보다 한 개로 창구를 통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제가 어떤 연구를 하고 있고 어떤 뭐 도전 아닌 도전을 하고 있다도 그쪽에서 계속 보실 수 있으니까 음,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시청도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